3점, 3점! Plus one, plus one!
<laughs> 은태야! <laughs> 그런 거 못 넣으면 어떡해? 뭐야? 뭐야? 야, 나 인재인 줄 알았어.
야, 쟤 살 좀 빠진 것 같아.
네, 살 많이 뺐어요. 아이.
가벼워졌네, 얘가. 뭐야? <laughs> 야, 패스 뭐야? 못 맞아, 못 맞아.
아니.
뭐 하는 거야?
<laughs> 아니, 왜 그래?
아, 왜?
아이. 원일이 형 요즘 동영상 많이 보네. 5초가 있어?
12개 차이야, 12개 차이.
어? <laughs> 점수 올리.
아니야, 맞아.
아니에요.
아, 아니구나.
형, 점수 차이 좀, 아, 아닌가? 아, 맞구나.
이거 맞아. 내가 이걸 봤다니. 세분이 들릴 것 같은데, 저거.
고군분투. 3점!
오.
왜 안 넘어가?
사이즈.
아, 5대3으로 농구하고 있어.
숫자 늘리면 네, 이사님. 맨 밑에서 두 번째. 교체
와, 이거 멋있네.
자, 11개, 11개.
XXS, XXS. 뭐로 하셨어요? 아, 찾으셨어요?
오우, 오.
네.
아, 레드.
몇 달 됐지, 애기?
지금 4달이요.
기어다녀?
아, 내가 기사님한테 제대로 안 보냈다.
아니요, 못 기진 못하는데,
다시 보내드릴게요. 제가 지금 보내드릴 테니까 그것만 체크하시면 돼요.
개미리해.
배미리 중. 오, 야, 다 잡았다. 다 잡았다.
야, 8개, 8개.
8개, 8개.
오, 아, 씨, 너무 왔어.
블랙. 블랙, 블랙. 걸어줘, 좀 걸어줘.
5, 4.
걸어줘.
들어가면,
오. 다 잡았다, 다 잡았다. 수비, 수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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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울 없이, 파울 없이! 됐다, 됐다, 됐다!
와! 아니다.
아씨, 이렇게 응원했는데. 무자비한 놈. 아!
다시 하나, 다시 하나, 다시 하나. 자, 1분, 1분.
쏴! 쏴!
문신 버프.
나이스. 오, 나이스 패스.
5, 4, 3, 2.
쏴, 쏴, 쏴! 아! <laughs> 와, 됐다, 됐다! 아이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! 걸어줘, 걸어줘, 좀 걸어! 뭐 하는 거야?
고소와!
아! <laughs> 수비! 수비! Ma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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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n! 시간 많아, 시간 많아! 아, 나갔어!
One shot, one shot, one shot.
One shot, one shot.
One shot 걸어, 걸어, 좀 걸어.
야, 15초.
아유, 씨, 아유. 아유, 진짜. 아유, 진짜, 아유.